청년들의 취업 한파도 가실 줄 모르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취업난과 고용 불안 세태를 반영한 신조어들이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태백에서 이퇴백까지 강신혜 PD가 정리했습니다.
최근 통계청이 밝힌 청년 고용률은 40% 조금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10명 중 6명이 실업자, 백수라는 소리입니다. 과거 청년 실업의 현주소를 보여준 용어들로는 청백전, 삼포시대, 이태백 등이 있었습니다. 청년들의 취업난과 고용 불안을 빗댄 이런 용어들이 더욱 심각해진 현실을 반영해 새로운 용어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태백은 이구백과 이퇴백으로 대체됐습니다. 이구백은 20대의 90%가 백수라는 뜻이고 이태백은 20대에 퇴직한 백수를 의미합니다. 비슷한 신조어로 입사했다가 퇴직해 다시 취업준비생이 됐다는 뜻인 돌취생도 생겨났습니다. 취업에 도움이 되는 동아리와 봉사활동 단체 등에 들어가기 위해 경쟁하는 것을 청년들은 동아리 고시라 부릅니다. 구직기간이 갈수록 길어지는 현실을 반영한 용어로는 장기간 미취업 졸업생이란 뜻의 장미족, 31살까지 취직 못하면 길이 막힌다는 3.1절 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열정페이라는 용어도 자주 쓰입니다. 명분이나 열정을 강조하며 무급 또는 저임금으로 청년들의 노동력을 착취하는 행태를 말합니다. 이 밖에도 인구론은 인문계 졸업생의 90%는 논다는 뜻이고 청년 실시는 등록금 대출 등으로 청년들이 신용불량자로 전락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끊이지 않는 청년 실업 신조어에서 자신의 처지에 대한 자조와 기성세대와 정치권을 향한 원망을 함께 읽을 수 있습니다. 국민TV 뉴스 강신혜입니다.